안녕하세요. 오타와 이틀째. 어, 지금 이제 막 퇴근을 하고 이 옆에 씨에프몰이 있거든요. 이튼 센터 같은. 그래서 심심해서 퇴근할 때, 퇴근하고 나서 운동할 겸 몰 좀 구경하려고요. <laughs> 지금 가볼 겁니다.
이렇게 호텔 앞에 바로 나오면 맞은편이 씨에프 몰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쭉 가면 바이워드 마켓이라고 약간 세인트 로렌스 마켓 같은 곳이 있고요. 낮에는 일을 해야 돼서 아직 가보진 못했는데 나중에 한번 점심 때 가볼까 해요.
어, 제가 <laughs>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서 지금 fitting room에 와서 입어보려고요. 이런 <laughs> 너무 이상한가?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특히 청바지랑 layered 하는 건데 <laughs> 안 어울리네요. 아씨, 예쁠 줄 알았는데 역시 이런 거는 여리여리하고 엄청 마른 사람들이 입어야 되나 봐요.
이상한가요? 아, 허리선이 없으니까 진짜 이상한 것 같긴 하네요. 에이, 포기.
공항 거지 같은 룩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어, 심심해서 사이먼즈 백화점에 놀러가는 중이에요.
여기가 오타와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쓰는 캐나다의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수도라서 public 그런 공공기관이 많거든요. 근데 거기는 French랑 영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French를 같이 진짜 fluent하게 사용을 하고 이런 어, <laughs> 상품이나 이런 간판에 적힌 것들도 어, 불어가 더 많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
한 차례 쇼핑을 마치고 물 하나만 사들고 다시 호텔로 돌아왔어요. 저녁을 먹지 않고 돌아다니다 보니 너무 허기지더라고요. 오늘 저녁은 가져온 protein powder로 해결할 겁니다. 벌써 오타와 삼 일째. 오늘은 점심시간에 그 근처 바이워드 마켓에 가보려고 해요.
오늘은 점심으로 약간 피자도 좀 땡기고, 아, 근데 그건 양심에 너무 찔리니까, 아, 배부르게 먹으려면 야채랑 밥 이런 것들 포케를 먹어야 되는데, 아, 둘 다 먹을까 지금 <laughs> 고민입니다. 여기가 약간 메인 다운타운에 사람이 제일 많은 영 스트리트 같은 느낌인데요. 작년 겨울에 왔었을 땐 진짜 사람 한 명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더 생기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그러니까 오늘 사실 아침에 좀 뭔가 이렇게 짜증이 많이 났거든요. 근데 좀 기분이 풀리는 것 같아요. 역시 fresh한 신선한 공기를 맡으면 약간 그 세인트 로렌스 마켓 같은 건가 봐요. 와, 벌 봐. 벌 보입니까? 와우. 약간 이렇게 신선한 야채 같은 거 밖에서 팔고 살 수 있는 건가 보네요. 피자 먹기엔 양심이 찔려서 그 한국분이 하시는 일식집에서 회덮밥을 시켰습니다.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피자가 먹고 싶어서 뭔가 이렇게 조각 피자 같이 파는 건 없나? 해서 찾아다니고 있어요. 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너무 맛있겠다. 오, 이런, 이런 미니 피자 하나 사갈까? 아, 아, 드디어 찾았다. 이 분명 이건 피자겠죠? Fresh slice. 이게 간헐적 단식을 하고 나니까 폭식하게 돼요. 이 먹고 싶었던 걸 한 끼에 다 먹어야 되니까 다 사와서 먹게 되는데 우선 회덮밥을 여기 스시 프레쉬에 가서 사왔고요. 사장님이 한국 분이셨는데 진짜 인상 선하시고 완전 친절해 보이셨어요. 그리고 친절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십오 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그 마켓을 구경했거든요. 근데 또 저 디저트 처돌이 아닙니까? 이 바스크 burnt 치즈케이크를 파는데 차마 그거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거 하나 집어갖고요. 어제 밤부터 사실 먹고 싶었던 피자도 한 조각 사실은 사왔어요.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욕심에 우선은 다 사왔습니다. 이제 점심을 맛있게 먹을 거예요. 왜냐면 저한테 허락된 유일한 이렇게 식사 시간이거든요. 이 점심 시간이. 그래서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도 욕심낸 거 아는데요. 그래도 야채 먼저 먹어야 되는 식습관을 유지하려고 양심상 <laughs> 회덮밥 먼저 뜯어서 먹었습니다. 대신 흰쌀밥은 거의 먹지 않도록 할게요. 호텔에서 근무한다 그러면 괜히 침대에만 누워있고 근무는 안 하지 않을까에 대한 어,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할 땐 하고 놀 땐 놀자라는 주의라서 호텔 가서 일한다고 해도 쉬지 않고 근무 시간은 일을 합니다.
사실 사온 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 먹었고요. 아, 밥은 남겼어요. 밥은 안 먹고 그 생선 회랑 야채만 먹고 그 다음에 피자 슬라이스 한 조각 먹고, 솔직히 뭐 온타리오 토론토에서 파는 것보다 슬라이스는 사실 쬐끔했어요. 그 어떤 데 가면 피자 한 조각 시키면 반으로 한 조각 한 번 더 잘라야 될 정도로 크잖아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었고 바스크 번트 치즈케이크인데 여기는 다르게 부르더라고요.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먹어보려고요. 따라, 이거 봐요. 진짜 엄청 커요. 꽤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요 며칠 그 Instagram feed에 너무 많이 뜨길래 아, 만들기에는 제가 좀 똥손이라 베이킹을 잘 하진 못해서 이거 사왔습니다. 이제 퇴근을 했고요. 아, 오늘도 책상에 앉아서 일만 했기 때문에 어, 좀 움직임이 덜했어요. 운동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나가서 좀 걸으면서 어, 구경도 하고 산책도 하고 어, 하려고 합니다. 요즘 제 최애 가방 어, <laughs> 어, 메고 나가볼게요.
토론토가 아니어도 오타와 다운타운도 조금 더러운 편이었어요. 홈리스도 좀 있었고요. 얼반 아웃피터스에 갔다가 볼 게 없어서 다시 씨에프몰로 들어왔어요. 마침 볼 게 없어서 그냥 걸어 다니는데 남편이 일찍 마쳤다고 해서 같이 야경을 보러 나왔습니다. 퀘벡에 갔었을 때도 느낀 거지만 이 퀘벡 근처에 있는 city들은 저 가로등 조명이 되게 동그랗고 예뻐요. 작년 십이월에 왔을 때도 공사 중이었는데 역시 캐나다 아직 공사 중이더라고요. 공사 중이라 깔끔하고 예쁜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걷기 너무 좋은 가을 날씨였습니다.
오타와 여행이 벌써 내일이면 돌아갈 날이에요. 그래서 아쉬워서 오늘은 휴가를 쓰고 이 근처 museum이랑 그냥 좀 시간에 돌아다니지 못했으니까 어, 한번 걸어다니면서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오늘은 여기 와서 처음으로 좀 사람답게 입어봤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 호텔 뒤에 바로 museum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아트 갤러리 가서 구경하고 어, 아마 다른 데 아마 걸어다니면서 구경해볼 것 같아요.
아니, 오타와 와서 처음으로 레깅스 안 입고 차려입었는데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운 거예요. museum이 진짜 호텔 바로 뒤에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시 돌아갔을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갤러리 안내도도 하나 픽업하고요. 그리고 여기 일 층에 잭슨이라는 커피숍도 있더라고요. 어, 좋아 보였어요.
이렇게 야외로 이어지는 공간도 있고
확실히 오타와는 뭔가 불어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냥 선생님도 그냥 불어로 다 얘기하고 애들도 다 불어로 알아듣고, 모르겠어요. French school일 수도 있지만 뭔가 제가 식당 갔을 때 손님들이 주문하는 것도 그렇고 되게 불어를 더 많이 쓰는 느낌? 이건 약간 에이지오에서 봤던 그림이랑 비슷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벌써 거의 많은 부분을 다 봤는데요. 왜 무료 입장인지는 알겠습니다. 어, 뭐 에이지오와 비교할 수도 없고요. 사실 작품 수도 엄청 모자라는 것 같고, 어, 대부분 여기 그냥 local 분들 education이나 와서 카페나 그런 목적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 만약에 시간이 많고 하시면 그 다른 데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역시 미술관, 박물관의 마지막은 굿즈샵이죠. <laughs> 그 궁중밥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얘네 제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아니 왜 춥냐 했더니 온도가 십사 도예요. 십사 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떨어지지? 도저히 안 되겠네요. 십사 도인데 이 치마에 맨다리에 <laughs> 이 반팔 니트 갖고는 커버가 안 돼서 지금 호텔 가서 후드 집업 입고 오려고요. 어, 생각보다 추워요. 방으로 돌아왔더니 housekeeping이 깨끗하게 치워놓고 가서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사실은 진짜 너무 추워서 이 지금 이 창문을 열어놓고 왔는데 여기서 찬바람이 엄청 들어와요. 지금 못 나갈 것 같아요. 사실 딱히 갈 곳도 없고 어제 Parliament도 갔다 왔고 사실 웬만한 데는 다 이미 갔어요. 가봤어요. 그래서 그냥 방에서 짐이나 싸고 그냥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좀 쉴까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요 근처 마켓에서 아침에 커피랑 샌드위치 사왔고요. 네, 백팩 메고 이제 기차 타러 가려고요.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Bye 오타와.
그 전날엔 진짜 갤러리만 갔다가 호텔방에서 쭉 쉬었어요. 드디어 오타와 마지막 날, 다시 출발할게요. 다행히도 delay 없이 토론토행 기차를 탈 수 있었습니다. Bye 오타와. 저희 집은 워낙 시골이라 토론토에서 또 환승해서 다른 기차를 타야 되는데요. 도착 시간이 조금 늦어져서 혹시나 연결된 기차를 못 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연결된 기차도 출발이 늦어져서 탈 수 있었습니다.
길었던 오타와 여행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시작했던 기차역에 다시 도착하니까 뭔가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이제 어서 가서 짐 풀고 빨래하고 푹 쉬어야 되겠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